안녕하세요. 미세 유체 장치를 통해 제조된 이중 네트워크 구조의 전도성 파이버 및 이를 이용한 스트레인 센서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부산대학교 윤진환입니다. 먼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시간 제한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로 응용 예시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처음에 기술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술은 최종적으로 strain 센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Strain 센서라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어떤 길이의 변화 혹은 무게의 변화, 압력의 변화를 쉽게 detecting할 수 있는 기술을, 그런 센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금속 기반의 센서를 이용했는데 최근에 신체 부착형 장치나 혹은 어떤 플렉서블한 이런 센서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연성 소재를 활용해서 센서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제시된 이런 여러 가지 센서들은 신축성이 낮다든지 혹은 해상도가 낮다든지 반복 사용이 어려움이 있다는 것 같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에 고신축성, 그리고 고성능, 그리고 내구성이 좋은 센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 센서를 만드는 기술은 기존에 잘 알려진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여러 고분자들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전도성 물질을 만들고 지금 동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미세 유체 장치를 이용해서, 즉 유리관 속에서 연결된 이런 빠른 유체 흐름으로 통해서 고속으로 제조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축성을 보시면 왼쪽 위에 있는 사진과 같이 저희가 기계적 특성에 대해서 테스트를 마쳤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과 같이 대략 5배 이상을 늘렸을 때도 끊김없이 사용이 됐고, 이것을 매듭을 짓거나 꼬은 상태로 다시 신축하는 이런 여러 가지 기계적 특성에서도 특성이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전도성을 잘 가지고 있고, 이 전기전도성이 이 센서 물질을 늘릴 때마다 거기에 비례해서 저항의 증감을 통해서 우리가 센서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대략 5만 번 테스트, 그러니까 즉 300%, 3배 이상을 늘리면서 5만 번 늘리는 것을 반복했을 때도 센서 성능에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이 센서는 마이너스 10도에서 70도의 이러한 넓은 작동 온도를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응용 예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응용 예시는 저희가 일부분 테스트를 한 것이지 꼭 여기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 센서를 와이어에 연결해서 전극과의 연결을 통해서 그 작동을 확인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손가락에 부착하여서 손가락의 굽힘을 sensing할 수 있는 이러한 기술을 구현한 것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영상은 네, 이 센서가 길이를 늘어난 것뿐만 아니라 압력의 변화도 측정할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을 터치할 때마다 모니터에 있는 이 전류값, 그 저항값의 변화를 우리가 잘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마일드한 신체의 움직임뿐만이 아니라 무릎에 부착해서 트레드밀을 달렸을 때도 트레드밀의 속력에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sensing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시간 야외에서도 이 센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대나무의 마디에 이 센서를 부착하고 대나무가 생장함에 따라서 센서가 늘어나는 원리를 이용해서 약 한 4일간 대나무의 생장을 측정한 곡선이 되겠습니다. 이를 활용한다면 야외에서 수목의 생장도 관찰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센서는 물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용매를 치환해서 그 물의 증발 없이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수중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센서를 부착하여서 수중에서 이 신체의 움직임을 측정한 것입니다. 손가락이 움직일 때마다 모니터에 보시는 신호가 확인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부표를 만들어서 이 부표에 센서를 부착하고 인공 파도를 만들어서 그 파도가 침에 따라서 부표가 움직이고 이 움직임이 센서로 전달돼서 요 보시는 것 같이 우리가 sensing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센서 재료는 고신축성과 고전도성을 가지고 그리고 수중과 그다음에 수중 이외의 야외에서도 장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저희 센서는 굉장히 신축성이 좋고 또 이 센서를 신축할 때 필요한 힘이 크게 들지가 않습니다. 즉 킬로파스칼 정도의 modulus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체에 부착해서도 특별한 이물감 없이 신체의 어떤 움직임을 촬영할 수가 있고 또 특이하게도 수중에서도 이런 sensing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체 부착형 장치뿐만이 아니라 그다음에 그 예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야외에서도 식물의 생장이나 혹은 유체 흐름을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도 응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소개해 주셨다시피 저는 이제 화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물질을 저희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개발하는 것은 현재 완료가 되었고요. 다만 이것을 이제 전극으로 연결해서 어떤 제품화하거나 혹은 여기 어떤 무선 또는 블루투스 기능을 연결해서 하는 이런 기술들은 나중에 기술이 사업화됐을 때 회사와 협의해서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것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은 모두 확보되었고 여기에 필요한 원천 기술들을 충분히 제공해 줄 수 있고 이것은 제품화 단계에서 또 다른 협력을 통해서도 성능 개선을 저희가 함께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